진짜 안 났네?
근데 진짜 빠르네요.
네?
안 나.
네, 빠르죠. 네.
아, 근데 위에가 조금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쟤는 고압처럼 꺼지진 않아요?
네?
고압도 오래 쏘다 보면 꺼지잖아요. 쟤는 모터는 아, 부하가 없어요.
아, 쟤는 별로 부하 걸리는 게 없어. 네. 쟤는 압을 막 밀어내는 게 아니라서.
아하.
네. 그렇지, 그렇게 해줘요.
아, 그렇게 안 되고 또 저렇게 해야 돼요?
네, 마지막에 한번 헹굼 해주는 거지.
아, 저게 헹굼이에요? 아, 너무.
네. 한 번씩 쫙 문질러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물 한번 뿌려주고.
그 다음에는 물로만. 아,
네.
너무 빡센데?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되긴 돼요. 네, 근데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려주는 거야.
아, 근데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 무거워.
<laughs>
네. 같이 2인 1조가 돼야 될 것 같은데.
네, 아니면
대표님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잘하십시오.
문지르기만 해요. 들고 있지 말고. 팔 아프면.
왜 들고 계십니까?
낚싯대 같아.
저게 헹굼이래요.
응?
아, 저게?
네.
네.
난 못하겠네.
근데 문대면 안 돼요?
그냥 문대도 돼. 그러니까 문대도 되는데 퀄리티를 A까지 내려면 문대고 나면 자국이 남을 수도 있어.
근데 이런 게 있다는 게.
혹시나. 근데 물 한번 뿌려주면 완벽하니까. 예.
아, 오케이.
근데 뿌려주는 것도 있다라는 거 알고 있고, 예. 보통은 이제 문지르기만 하면 끝나요. 예.
그러면 문지르고 들고 헹굼해요? 문지르고 헹굼? 아니면 그러니까
들고 있어도 헹굼하면 좋긴 한데 문지르기만 해도 돼요.
부담감이.
부담감 엄청나지. 들어와도 그러니까 들어와도 걱정인 거지.
나 지금 자석도 안 써봤잖아.
<laughs>
아까 그분이랑 계속 상담하시는 거예요? 네.
들어와도 문제라니까.
저 지금 자석도 지금 안 써봤어요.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진짜요?
네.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고객님 어떤 성향인지 궁금해가지고.
그냥 그 처음에.
아니 근데 대형 카페 하려면 있어야겠네요.
있어야 돼요. 이걸 하려면 스카이 없으면 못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퓨어워터가 있으면 그게 가능하니까.
아, 저 지금 전기 청소 알바 하는데
네. 찍고 있어요. 네.
거기 유리창 뭐 예전에 한다더니 말이 없네요.
네.
너무 재밌어.
너무 <laughs>
와, 끝내줘, 끝내줘. 왜 그렇게 이래, 왜 그렇게 봐봐요.
네.
저 2-1, 2-2, 2-3으로 가주세요.
짜통은 이게 대나무처럼 쪼개져 버려요.
아, 진짜요?
네. 이게 한번 이렇게 휘면 힘 받으면 대나무처럼 짜자작 쪼개져요.
와, 근데 가격
네. 그러니까는 요 폴대랑 저거 합치면 한 700 나와요.
아, 진짜요?
네.
1-1로 가주세요.
이제 조금 폼이 나네요. <laughs> 네?
조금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선글라스까지 다 끼고 이제. <laughs> 네?
아, 눈부셔서.
여기 눈 멀어요. 햇빛 반사되니까.
세제를 바르는 사람이 마르지 않게 비슷한 속도로 좀 따라가 주는 게 좋긴 해요. 네. 잘 닦네. <laughs> 어떻게 거기 오라고 했어? 이제 가는 거야?
계약금 받았어요, 오늘 아마.
어씨. <laughs>
어, 다음 주 수요일 날.
계약 받으니 큰일 났네. 이제 어떡할래?
큰일 났어, 지금.
어떡할래?
저 어제 지금 받았거든요, 그거.
어.
자서. 지금 개봉도 안 했는데.
<laughs>
아, 그거랑 아까 전에 문의가 왔는데, 다른 집에서는 뭐, 그 방충망까지 해서 얼마냐면, 34평 방충망 다 갈면 얼마 정도 돼요?
응. 응. 25만 원. 최저가.
어? 그러니까 얼마 정도?
25만 원.
5만 원 받을까요?
25만 원. 네.
25만 원?
응.
그럼 그렇게 해줘야겠다. 문자 줘야 되겠다. 가격을 모르니까.
방충망도 해달래?
예?
방충망도 해달래?
그러니까 10년 된 아파트인데, 뭐 방충망까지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나는 방충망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 방충망은 그래서 그냥 방충망 안 갖고도 될 것 같은데.
아, 됐잖아, 저번에.
<laughs>
<laughs> 왜 돈을 날려서 해지 하다가 안 되면 오면 되지.
그럼 문자 한번 줘야 되겠다.
응?
만약에 방충망 다 갈고 유리창까지 다 해서 50만 원?
응. 응. 응.
50만 원 할까요?
응. 저 힘들면 누구 하나 데리고 가든가.
그러니까요. 어차피 방충망까지는 제가 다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응. 그러니까 방가는 유리창하고 방충망을 뭐 정 힘들면 방충망 날짜를 따로 잡든가.
그러니까 어차피 둘 다 동시에는 못 하잖아요.
응.
시간상. 그냥 공지 문자를 줘야 되겠다.
갑자기 또 일이 들어오네. <laughs> 응.
예.
큰일 났네, 준성이 이제.
아, 근데 이분은 모르겠어. 남자.
그러니까 저번에는 어떤 친구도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갑자기 일이 들어가지고 막 걱정을 엄청 하는 거야.
저 지금 아직 안 뜯어봤다니까요, 지금.
<laughs>
받기만 해서 지금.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지금 자서.
응. 가서 오늘 가서 이제 급하게 써야지 이제.
영상만 봤지.
응.
형, 그거 좀, 뭐야. 세팅 좀 해주세요. 뭐, 바퀴 빼고 줄 달아야 되잖아요, 끝에다가.
응? 응.
이렇게 걸으려면.
응. 내가 샘플 보내줄게. 한번 오든가 한 번씩.
예, 한번 갈게. 그거 한번 해줘. 안 써봤는데.
<laughs> 아, 재밌겠다. <laughs> 가서 멘탈 털려올 거야 이제 가서. 이쪽에서 오래 계신 분 같아요. 작업복이랑 옷이랑.
여기 닦으셨죠?
응?
네, 여기 닦고 그 왼쪽 거 하시면 돼요.
옆으로 가면 되죠?
응.
네.
<laughs> 응?
저는 아줌마입니다.
네.
들어가요.
잘하셔요.
저요?
음.
힘이 받아주죠, 힘이. 일단 힘이 되죠.
음. 잘하셔.
대표 권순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시원한 유리 대표 김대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패 노모클린 대표 김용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패 리사하우스 대표 김윤미 이하 내용 같습니다.
<laughs>
감사패 우재 아빠의 클린하우스 대표 김준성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패 투명한 세상 대표 박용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패 맑은 하늘 클린 대표 이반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됐습니다.
퓨어맨 코리아 대표 김정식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청소에 뜻이 있고 좋은 멤버들과 같이 청소업을 해보고 싶은 분이라면 절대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퓨어맨 멤버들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꼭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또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